소니만큼 승부욕 있는 선수를 본 적이 없어요. 그의 승리에 대한 집착은 상상을 초월하죠. 그 누구보다 많은 커리어를 쌓아온 선수이고 그 어떤 선수보다 많은 골을 넣어온 공격수인데도 불구하고 토트넘 선수단의 그 누구보다 승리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훈련장에 가장 늦게 복귀한 선수는 소니였어요. 그럴만도 하죠. 아시아에서 가장 먼 거리를 비행해왔을 테니까요. 심지어 소니는 약간의 허벅지 부상이 있는 상태라고 들었어요. 하지만 그 어떤 선수들보다도 가장 적극적으로 훈련에 참여하더군요. 알다시피 우리는 저번 리그컵에서 풀럼에게 승부차기로 패배하며 탈락했어요. 하지만 손흥민은 아직도 그 경기를 잊지 못하나 봐요. 다음 경기에서 반드시 되갚아주겠다고 벼르고 있었습니다. 최근 손흥민은 클럽이건 국대건 연승행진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미 프리미어 리그에서 토트넘이 일으키고 있는 기적은 모든 축구팬들이 알고 있는 일이고 이번 시즌 진지하게 우승 경쟁에 있어 맨시티에게 도전장을 내민 상태인데요. 그러나 그동안 클럽 성적에 비해 대한민국의 국대 성적은 형편없었습니다. 클린스만은 국대 부임 후 최악의 부진으로 다섯 경기 동안 단 일 승도 챙기지 못할 정도였고 험악한 여론으로 위기에 몰린 클린스만은 별 의미도 없는 경기에서 손흥민을 기용해버리면서 경질 논란에서 벗어나고자 노력했는데요. 하지만 자신들의 에이스가 무의미한 경기에서 혹사당하는 장면은 토트넘 팬들 입장에서 굉장히 불쾌한 경험이었고 앞으로 친선 경기에서 손흥민을 소집하라며 으름장을 놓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경기에서도 클린스만은 기어코 손흥민을 다시 한번 차출해가며 토트넘 팬들의 비호감도는 더욱 높아져만 갔는데요. 하지만 다행히도 이번 친선전에서 대한민국 국대는 나름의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튀니지전과 베트남전에서 무려 열 골을 폭격하며 간만에 다득점 경기를 연속으로 맛본 것인데요. 하지만 베트남전은 워낙 체급차가 많이 나는 상대였기 때문에 이런 팀을 이겼다고 자랑스럽게 떠벌리고 다니는 건 오히려 대한민국 입장에서 부끄러운 일이고 오히려 이런 최약체 팀을 상대로 굳이 손흥민을 출전시키는 클린스만 감독은 또 다시 손가락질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최근 클럽으로 복귀한 손흥민은 약간의 허벅지 근육 부상을 입은 상태였다는 것이 알려졌는데요. 그 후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인터뷰를 통해 풀럼전 손흥민이 출전할 수 있다고 공식적으로 말하며 토트넘 팬들은 한숨 돌리게 되었으나 역시나 클린스만 감독의 무분별한 기용은 앞으로 토트넘의 우승 경쟁에 있어 엄청난 장애물이 되리라는 것을 깨달은 토트넘 팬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다행히도 토트넘의 모든 주전 선수들은 큰 부상 없이 다들 소속 클럽으로 복귀하게 되었고 이제 다시 리그 재개를 준비하고 있는 토트넘은 다음 경기 풀럼을 상대로 아홉 경기 무패 행진에 도전하는데요. 토트넘 지난 십구 일 구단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앞으로의 일정을 알렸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과 함께 주장 손흥민이 환호하고 있는 사진을 함께 게시했는데요.
손흥민은 최근 구월 이달의 선수상을 수상하면서 또 다시 빛나는 한 줄 커리어를 추가했고, 이제 손흥민은 이달의 선수상을 넘어 이번 시즌 두 번째 골든 부츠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현재 손흥민의 리그 골수는 총 여섯 골로 일 위 엘링 홀란드의 여덟 골에 두 골 뒤져 있는 상황인데요. 그러나 최근 이 두 선수의 상반된 경기력에 예사롭지 않습니다. 홀란드는 더 이상 저번 시즌과 같은 날카로운 움직임을 보여주지 못하며 맨시티의 선수들이 만든 완벽한 찬스들마저 어처구니 없이 날려버리는 모습을 연출하고는 있는데요. 몇몇 맨시티 팬들은 만약 이런 골찬스를 놓친 것이 스털링이나 제수스 같은 선수들이었다면 이미 가루가 될 정도로 까였다며 최근 홀란드의 부진한 골결정력을 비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번 시즌 리그를 폭격하며 모든 기록을 깨부수던 홀란드에게 도대체 무슨 변화가 생겼길래 최근 슈팅 영 점 조절이 이렇게 맞지 않는 것인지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했는데요. 하지만 의외의 부분에서 홀란드에게 악영향을 끼치고 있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바로 최근 홀란드의 키가 조금 자랐다는 것인데요. 원래 홀란드의 키는 백구십사 센티미터 정도로 유럽의 그 어떤 선수들보다도 굉장한 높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홀란드는 이십 대 초의 어린 나이이고 아직도 성장판이 완전히 닫히지 않은 것인데요. 최근 홀란드는 이 센티미터에서 삼 센티미터가 더 자랐다고 하며, 그렇다면 결국 최근 홀란드의 키는 최소 백구십육 센티미터에서 백구십칠 센티미터까지 도달하게 되는 겁니다. 몇몇 팬들은 최전방 스트라이커가 키가 클수록 더 좋은 게 아니냐 하며 되물을 수도 있을 텐데요. 하지만 뭐든지 과유불급이라고 하듯이 공격수가 무조건 키가 크다고 유리한 것이 아닙니다. 키가 클수록 방향전환은 더 둔해지고 무게중심이 높아질수록 오히려 밸런스가 무너져 쉽게 공을 지켜내지 못하기도 하는데요. 게다가 더 이상 슈팅 자세에서도 예전과 같은 감각을 유지할 수가 없으니 최근 홀란드가 결정적인 찬스들을 어처구니 없이 날려버리는 것도 이러한 이유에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홀란드가 주춤하는 사이 현재 손흥민이 재빠르게 치고 올라가는 중인데요. 최근 손흥민의 골 감각은 득점왕 시절 그 이상이라는 평가가 있습니다. 특히 과거 콘테 시절에 손흥민이 골과 뒷공간 침투에만 특화된 포처형 공격수였던 것에 비해 현재의 손흥민은 미드필더 지역까지 가담하는 컴플리트 공격수로서 활약하는 중이기에 최근 이 골 기록이 더욱 대단하기만 한데요. 게다가 손흥민은 이미 아스날과 리버풀 같은 빅클럽을 상대로 골을 꽂아 넣었지만 홀란드는 이번 시즌 아직까지 빅클럽을 대상으로 단 한 골도 기록하지 못하였습니다. 결국 많은 전문가들은 다가오는 토트넘의 상대인 풀럼전과 크리스탈 팰리스전에서 토트넘이 열 경기 무패 행진이라는 구단 신기록을 세움과 동시에 손흥민이 홀란드를 제치고 득점 선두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내다보는 중인데요. 심지어 다음 상대팀인 풀럼은 이미 이번 시즌 리그컵에서 토트넘을 탈락시킨 이력이 있습니다. 그만큼 토트넘 선수들은 리벤지 매치를 간절히 바라고 있었을 것이고 손흥민 또한 더욱 승부욕을 불태우고 있는 상황일 텐데요. 유럽에서 그 어떤 선수보다 빛나는 커리어를 쌓았음에도 아직도 가장 승리에 굶주려 있는 손흥민이 과연 다음 풀럼전에서 몇 골을 넣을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항상 빠른 소식을 전하는 스마트코리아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잊지 말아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